안녕하세요. 대영이TV인데 오늘은 얘를 한번 탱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. 이렇게 딱 누른 다음에 탱크 모양을 앞부분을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다 만들으셨나요? 영상을 멈추고 봐주세요. 구독 제발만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일단 위에 놔놓고 얘는 일단 땅에 얘한테 딱 넣어준 다음에 일단 이렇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딱 밀으세요. 바닥 손으로 봐봐요. 손으로 서면 잘 안 보이네. 서면 얘를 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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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혼자 찍고 있습니다. 거짓말 아닙니다. 댓글 나오 위에 이거 나오면 제가 잘 발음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너무 빨리 해서 빨리 와주세요. 그 다음에 댓글도 남겨주세요. 위에 여기 자막 나오면요. 됐죠? 밀대로 다 밀으셨나요? 그러면 손으로 다 하셨나요? 다 했죠? 이제는 딱 밀은 다음에 얘 여기만큼 선을 그어준 다음에 여기만큼 접어줄게요. 탱크가 아니라 오늘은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오늘은 이렇게 딱 접은 다음에 얘도 또 딴 걸로 이름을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불도같이 이렇게 만든 다음에 접으세요. 뭔지 모르겠죠? 만약에 꼭지 딱 해주세요. 이건 그 반대예요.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일단 딱 펼친 다음에 또 꽉꽉꽉 눌러준 다음에 발로도 꾹꾹꾹 해주세요. 다음 발자국 나왔습니다. 웃기죠? 아, 죄송합니다. 나는 보실 사람은 구독 제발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제발요. 우유 죄송합니다. 그럼 카메라를 일단 멈출게요. 발꿈치를 다 밀었나요? 이런 자국이 나야 발꿈치가 되는 거예요. 제가 방금 멈췄거든요. 이렇게 해서 얘를 오래 그냥 싹 하지 말고선 일단은 뭐가 뭔지 모르죠. 아이언골렘 아시죠? 맞아요. 철골렘이에요. 마인크래프트 최고의 대장 주민마을. 바로 이렇게 한 팔을 만드세요. 탱크가 아니라 오늘은 이렇게 생긴 얘를 만나볼 거예요. 제가 모르고 색칠해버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제 붙여줄 거예요. 나중에 그다음 몸통을 이렇게 딱 만들어준 다음에 얘 여기 똑똑똑 빼주세요. 전 고수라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원래 이거는 자유로 해야 되거든요. 제가 잘해서 그래요. 죄송합니다. 제발, 죄송합니다. 제발, 제발, 제발요. 야, 이번엔 꼭 TV가 보면 제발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밑에 댓글 안 나오면 여긴 어딘지 알려주지 않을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일단 빨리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그냥 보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해요. 한 다음에 팔을 딱 해준 다음에 옆에 이런 거를 싹 이렇게 해서 딱 붙여줄게요. 다음 완성이 다 안 됐죠? 그 다음에 또 똑같이 한 개 한 다음에 이같이 또 한 다음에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한쪽 팔을 조금 짧아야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너무 말이 많아요. 너무 신경이 써서요. 이렇게 이제 골렘을 만든 다음에 얼굴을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코를 만들어줄 거예요. 징징이 같이요. 이렇게 딱 코를 만들어준 다음에 어떻게 해야죠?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. 이런. 잠깐만요. 딱 한 다음에 오, 근데 다 굽고 있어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한 말입니다. 저는 아직 몇 살인지 안 가르쳐 줄게요. 네, 이거 하면 저보다 나이 빼서 욕할걸요? 그러니까 제발 하지 마십시오. DQ도 하지 마세요. 이렇게 여기 달아준 다음에 이제 다리를 만들 거예요. 다리는 조금 길게 딱 얇게 해주세요. 이만큼이요. 너무 작죠? 웃기죠? <laughs> 제가 이렇게 해서 영상을 올리게 되는 거예요. 이거 빨간 펜 패드니까 빨간 펜에 가보세요. 빨간 펜이면 이런 것도 가능할 수 있어요. 다르신 분은 이렇게 해보세요. 완전 재밌어요. 일단 눈동자를 빼줘라면 이렇게 더 한 다음에 이렇게 징징같이 해주세요. 오, 화면 잘 안 보인다. 야, 좀 돼요. 오, 됐습니다.
얼굴 안 보이시죠? 이렇게 하면 눈을 이렇게 한 다음에 오, 어떡해. 됐어요. 이제 징징이가 완성됐습니다. 아! 어떡해요? 아, 죽어버렸네요. 어쩔 수 없어요. 제가 한번 다시 세워볼게요. 아, 코가 눌렸어. 아, 다리 빼졌어요. 어떡해. 아, 얼굴땡이 또 빼졌어요. 까지. 우. 탄생. 이거 옆에 움직이려 이쑤시개 한 다음에 안에 그 뭐였지? 잠깐만요. 테이프나 아니면 여기에다가 붙여요. 여기 빼는 부분이 있으니까 하고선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여줘요. 넘기지 마시고요. 제가 일단 빨리 보여드릴게요. 잘 보인다. 됐어요. 안 보이지? 됐다. 이거는 아예 그 뭐지? 마인크래프트 그걸로 꼽아서 하세요. 저 이제 여기에서 영상 끝이겠습니다. 근데 하지만 한 개 더 있죠. 바로 이 녀석이에요. 그래서 제가 색칠 이쁘게 했으니, 멋지게 못했으니 이제 엄청난 징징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, 눈 감으세요. 3, 2, 1, 고쇼! 와, 엄청나게 크죠? 도면이 이만큼 커요. 대박이죠? 와, 발은 이렇게 생겼고 얘 안에 이렇게 돼 있으니 이렇게 돼 있고 밑에는 얘 옆으로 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 표시예요. 좀비도 있고 다 있는데 얘가 얘보다 더 큰데 얘가 도망치겠어요. 웃기죠? 구독, 좋아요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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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이제 여기에서 이 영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. 디디.